자, 오늘도 제초 작업을 합니다. 오늘은 이제 계곡과 접해 있는 요 두 골을 쭉 풀을 뽑을 겁니다. 어제까지 제피나무하고 배롱나무 풀은 이렇게 총 세 줄을 다 작업을 했고, 여기 이제 풀 뽑아냅니다.
오늘은 제초 작업 여기까지입니다. 금방 제초 작업 한 거 한번 보여드릴까요? 이렇게 풀을 뽑아서 전부 다 나무를 다 이렇게 덮었습니다. 풀로서 풀을 제압하기 위해서 깨끗하게 이제 제피나무가 어디에 심어져 있는지 알 수 있게 됐죠. 이거 뽑기 전에는 풀 속에 완전히 묻혀 있었는데, 많이 했습니다. 금방. 여기도 전부 다 이제 이렇게 깨끗하게 정돈을 싹 해가지고 이제 제피나무가 두각을 나타냈습니다. 오늘은 작업 여기까지. 더 이상 하다가 쓰러질 것 같습니다. 오늘 한 15m, 20m 정도 될 것 같네요. 오늘 작업한 길이가 여기까지 이제 했고, 이 안에 데는 한번 보십시오. 이 풀반, 제피반입니다. 요거는 다음에 날 잡아야 되겠습니다. 지금 여기까지 했는데도 벌써 온몸에 땀이 다 졌네요. 오늘 일광 멘탈 케어팜의 제피 밭에 풀 뽑는 작업 여기까지 마무리합니다.